그 이모는 나이가 좀 많아서 여기 친구들을 데리고 그 사는 얘기 듣고 이런 거 좋아해. <laughs> 조금 다른 VR 채팅 방송하는 친구들이랑 좀 스타일이 다르긴 한데 그냥 편하게 얘기하고, 응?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 난 좋아하거든. 근데 내가 나이 든 이모가 너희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안녕하세요.
지금 막 사회 초년생인 친구들, 물론 군대도 다녀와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장애물이 앞에 놓이긴 했지만 하루하루가 뭐
형은 갔다 왔잖아.
응?
아무것도 안 해서 나는 뭐 진짜 뭐 별거 이모 하는 거 없어요.
형은 갔다 왔잖아. 군대.
나는 매일이 매일이 똑같아요 하는 게 그 매일매일이 똑같은 건 없어.
내일 가니까 좀
없어.
바로 대륙은 가야 돼.
하루하루 그냥 잘 버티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본인한테 칭찬을 많이 해줘야 될 시대예요. 왜 그러냐면 요런 시대가 굉장히 힘든 시기거든, 시기가. 근데 나도 오늘 하루 잘 보냈다. 내일은 더 잘 보내야지. 요런 마음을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훌륭한 친구들이야. 오늘 너무 슬퍼. 오늘 너무 불행해. 이런 마음보다는 오늘도 밝게 잘 지냈어. 오늘도 친구들하고 재밌게 잘 지냈다. 뭐 이런 마음을 좀 오픈 마인드로 밝은 마음을 갖고 있는 게 앞으로 인생에 있어서 좋은 일만 생길 거다. 너희들을 응원해, 이모는. 알았어? 응. 이모가 보고 있어.
알았어요, 이모.
이모가 보고 있다. 이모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살려고 노력하는 이모거든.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면 내 세포들이 점점 부정적으로 흘러. 내 몸의 에너지가 좋은 기운으로 흐르는 게 아니고 점점 슬퍼져. 내 몸이 우울해진다고. 그러면 내 삶 자체가 행복하지가 않아. 한없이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한없이 슬퍼지는 게 사람이에요. 짐승하고 달라. 근데 나는 행복해. 나는 잘 될 수 있어. 나 오늘도 잘 버텼다. 나는 오늘도 그래도 뭐 나쁜 일 없이, 큰 사고 없이 잘 버텼어. 라고 하루하루를 긍정적인 마인드로 하루하루를 내 일기장에 이렇게 뭐 좀 체크하듯이 써내려 가면, 한 달에 이렇게 봤을 때 나한테 그렇게 그 배신 날이 별로 없을 거야. 하지만 오늘도 배드, 내일은 sad, 그 다음 날은 앵그리, 뭐 여러 가지, 그런 게 자꾸만 자꾸만 적어지다 보면 어느새 내 인생이 다 그렇게 sad로 물들 수가 있는 거야. 밝은 마음을 갖고 살자. 우리는 행복하게 살 자격이 있다.
예.
뭐 이런 거. 좋은 말은 적고, 별로 관계없는 말은 버려. <laughs> 그렇죠. 나이 많은 연장자가 해주는 말이 다 백이 오를 순 없다고 이모가 매일 얘기하지?
와,
하나라도 건져갈 게 있다면 이모는 so thank you. 아주 고마워.
이모 때문에 오늘 나 조금 그나마 좀 조금 그냥 들을만 했어. 요 정도만 생각해줘도 이모는 너무 고맙다 얘들아. 진짜로. 부정적인 생각하지 마세요. 인생은 부정적인 날보다 더 좋은 하루 24시간 중에 극히 몇 시간만 나한테 힘든 시간일 거야. 밥 먹을 때도 행복하고 뒷일 볼 때도 행복하고 누구랑 이렇게 재밌는 얘기 나눌 때도 행복하고 좋은 친구랑 커피 한 잔 마실 때도 행복하고 행복한 날이 더 많아요. 그렇게 행복한 마음으로 살다 보면 어느 순간 내 주위는 행복으로 아우라가 이렇게 환하다고 할까? 내 모습 자체가 빛이 나요. 이모가 50살이지만 너희들 이모한테 얘기하잖아. 이모 30대처럼 보여, 뭐 40대처럼 보여 하는 게 행복한 마음을 갖고 사니까 피부색도 밝아지고 말투 이뻐지고 그런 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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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렇게 늘어나 커지고 그러니까 너희들도 비록 나는 아직까지는 뭐 내세울 거 없지만 이모가 봤을 때는 분명 몇 년 안에는 빠르게는 뭐 올 안에는 다들 밝은 빛이 날 친구들이라고 생각해요.
즐긴 거 아니야, 즐긴 거?
정말로. 사랑한다 얘들아. 정말이다 이모.
무서운 맞아.
너무 이뻐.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보자. 이모랑 같이. 알았지? 화이팅! 화이팅! <laughs>